많이 문지르고 거품을 풍성하게 내야 깨끗하다고 믿으셨죠. 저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거듭할수록 놀라운 사실을 확인했어요. 세안을 덜 할수록 피부는 더 좋아진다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도 지금까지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라면 뭐든 해 보셨을 거예요. 클렌징 오일, 폼 세안, 각질 제거, 스크럽까지. 그런데 이상하게도 피부는 점점 더 거칠어지고 화장은 들뜨고 거울을 볼 때마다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것 같으시죠? 그게 바로 세안 때문일 수 있어요. 너무 열심히 씻어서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잃어버린 겁니다. 피부는 원래 자기 보호 능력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매일 벗겨내고 있었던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피부 장벽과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 정서윤입니다. 수천 명의 생활 관찰 끝에 깨달은 건 피부는 씻는 시간보다 지키는 시간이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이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주름과 당김을 없애주는 세안법 3가지를 순서대로 풀어드립니다. 꿀, 코코넛 오일, 식초. 딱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화장품도 필요 없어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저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지만 직접 실험 후 결과가 달라서 지금은 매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직 뽀득뽀득이 깨끗함이라고 믿고 계신가요? 사실 그 느낌이야말로 피부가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이 내용 처음 들으셨다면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오늘 하루가 달라질 겁니다. 얼마 전 대학 동창회에서 제 오랜 친구 한 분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 요즘 사진 찍기 싫어. 거울만 봐도 늙어 보이고 피부가 거칠어졌어. 그분은 하루 두 번씩 클렌징 오일과 폼 세안을 반복하고 각질 제거도 꼬박꼬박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미소 지으며 조용히 말씀드렸죠. 그게 바로 원인이야. 너무 열심히 씻고 있어서 그래. 친구는 믿지 못했지만 저는 간단한 방법 하나를 알려줬어요. 아침에는 꿀만 살짝 바르고 헹구기, 저녁에는 코코넛 오일로 부드럽게 닦아내기. 단 이틀 만에 당김이 줄었다고 연락이 왔고 일주일 후엔 완전히 달라진 얼굴로 만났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세안 후 당김이 사라졌어. 화장도 훨씬 잘 먹고 남편이 피부 좋아졌다고 하더라. 친구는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는데 오히려 피부가 편안해졌다며 깜짝 놀라더군요. 이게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핵심이에요. 여러분의 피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왜 지금까지 피부가 나빠졌는지, 어떻게 하면 다시 되돌릴 수 있는지 그 원리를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릴 방법은 화장품이 아니라 물과 꿀, 코코넛 오일, 식초 단 세 가지뿐이에요. 집에 있는 재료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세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과 아름다운 피부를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나올 세 가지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모든 피부 관리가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비밀 하나씩 짚어볼까요? 여러분 혹시 세안 후에 얼굴이 당기는 느낌 받아보셨죠? 그게 바로 피부가 보내는 구조 신호예요. 피부가 너무 건조해져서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신호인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하고 로션을 바르고 크림을 덧바르고 또 다음 날 똑같이 씻어요. 이 악순환을 끊으려면 세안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꿀 세안이에요. 꿀은 자기 무게의 20배 이상 수분을 끌어당기는 천연 보습 성분입니다. 그냥 물로 씻으면 수분이 다 날아가 버리는데 꿀을 바르고 씻으면 수분이 피부에 붙잡혀 있어요. 국내 식품과학연구원에 따르면 꿀 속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은 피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꿀이 좋은 이유는 또 있어요. 꿀은 천연 항균 성분이 있어서 피부 트러블도 예방해줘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에 있는 세균들을 자연스럽게 정리해주면서도 피부를 자극하지 않아요. 세안제처럼 강하게 씻어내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감싸면서 정리해주는 거죠. 제가 만난 박영자 71세님은 꿀 세안을 3주간 실천한 뒤 세수 후 당김이 거의 사라지고 피부결이 매끄러워졌다고 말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봤을 때 확실히 다르더래요. 화장도 훨씬 잘 먹고 오후가 되어도 얼굴이 건조하지 않았대요. 그분이 특히 놀라워한 건 입가 주름이 옅어진 거였어요. 보습제를 아무리 발라도 계속 당기던 입가가 꿀 세안만으로 촉촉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적신 뒤 손끝에 꿀을 약간 묻혀 얇게 펴 바르고 3분간 그대로 두세요. 양치가 끝날 즈음 부드럽게 헹궈내면 됩니다.
이게 전부예요. 딱 3분이면 충분해요. 꿀을 너무 두껍게 바를 필요는 없어요. 얇게만 펴 발라도 충분히 효과가 있거든요. 꿀은 어떤 걸 써야 하냐고요? 순수한 천연 꿀이면 다 괜찮아요. 아카시아 꿀도 좋고 자파 꿀도 좋아요. 다만 설탕이나 첨가물이 들어간 건 피하시고요. 마트에서 파는 순수 꿀이면 충분합니다. 가격이 비싼 꿀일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뜨거운 물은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뜨거운 물은 꿀의 영양소를 파괴하고 피부 장벽도 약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손목 안쪽에 먼저 발라서 테스트해 보시고요. 아무 이상 없으면 얼굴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정말 드물긴 한데 그래도 확인하는 게 안전해요. 여러분은 아침 세안에 꿀을 써본 적 있으신가요? 처음 시도하시는 분들은 일주일만 해보세요. 피부가 정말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특히 건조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나요. 두 번째는 코코넛 오일 클렌징이에요. 보통 화장을 지울 때 클렌징 오일 쓰고 폼 세안까지 하시죠? 그런데 그게 피부를 두 번 자극하는 거예요. 코코넛 오일 하나면 화장도 지우고 피부도 보호할 수 있어요. 코코넛 오일에 들어있는 라우르산이라는 성분은 피부의 유익균을 지키면서 노폐물만 제거해줍니다. 피부 생리학회 연구에 따르면 코코넛 오일은 약산성 장벽 회복에 효과적이고 비타민 E 함량이 높아서 주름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코코넛 오일의 또 다른 장점은 모공 깊숙이 들어간 노폐물까지 녹여낸다는 거예요. 일반 클렌징 오일은 표면만 닦아내는데 코코넛 오일은 피부와 친화력이 좋아서 모공 안쪽까지 스며들어요. 그래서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이정화 68세님은 코코넛 오일을 저녁마다 사용하면서 화장 잔여물이 줄고 피부 당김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전했어요. 그분 말씀으론 처음엔 기름기가 남을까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피부가 촉촉하고 부드러워졌대요. 이제는 클렌징 오일 대신 코코넛 오일만 쓴다고 하더라고요. 코 주변 모공도 눈에 띄게 작아졌다고 하시더군요. 사용 방법은 이래요. 코코넛 오일 한 숟가락을 손바닥에 올려서 체온으로 녹여주세요. 그러면 액체처럼 변해요. 그걸 볼, 코, 턱 순서로 살살 문질러주면 화장이 다 녹아요. 마스카라나 아이라이너 같은 진한 화장도 잘 지워져요. 약 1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문지르면 화장이 완전히 녹아요.
그 다음 미지근한 물로 10번 정도 헹궈내면 끝이에요. 물만으로 헹궈도 기름기가 깨끗하게 씻겨요. 만약 기름기가 조금 남는 것 같다면 순한 세안제로 한 번 더 가볍게 헹궈 주시면 돼요. 하지만 대부분은 물만으로도 충분해요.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주 3회 이하로만 사용하시고요. 사용 후에 약산성 세안제로 한 번 더 가볍게 헹궈 주시면 더 좋아요. 코코넛 오일은 보습력이 강하니까 너무 자주 쓰면 모공이 막힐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건성이나 복합성 피부는 매일 써도 괜찮아요. 여러분은 화장 후 이중 세안을 매일 하시나요? 이제 한 번만 해도 충분하다는 걸 아셨죠? 코코넛 오일 하나면 피부를 보호하면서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중 세안은 정말 피부를 힘들게 해요. 한 번만 씻어도 충분히 깨끗해져요. 세 번째는 식초 세안이에요. 이건 제가 처음 들었을 때도 좀 의아했어요. 식초를 얼굴에 바른다고? 그런데 원리를 알고 나니 정말 놀라웠어요. 피부는 약산성일 때 가장 건강합니다. 그런데 세안을 하고 나면 피부가 알칼리 쪽으로 기울어요. 그럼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세균이 쉽게 침투할 수 있어요. 우리 피부의 정상 pH는 약 4.5에서 5.5 정도예요. 이게 약산성이에요. 그런데 대부분의 세안제는 pH가 7 이상이에요. 중성이거나 약알칼리성이죠. 그래서 세안하고 나면 피부가 알칼리 쪽으로 기울어지는 거예요. 이 상태가 지속되면 피부 장벽이 무너지고 민감해져요. 식초는 그 균형을 다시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국립생명과학원 보고에 따르면 식초의 아세트산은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서 피부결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각질 제거제처럼 피부를 긁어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도와주는 거죠. 한은주 74세님은 식초 세안을 2주간 한 뒤 피부톤이 맑아지고 화장이 들뜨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그전엔 화장하면 오후만 돼도 얼룩덜룩해졌는데 이제는 저녁까지 깨끗하게 유지된대요. 화장품을 바꾼 것도 아닌데 화장이 잘 먹더래요. 피부 pH가 맞아지니까 화장이 피부에 잘 밀착되는 거죠. 방법은 세숫대야에 미온수를 받고 식초 한 스푼만 섞어주세요. 그리고 그 물에 얼굴을 10초에서 30초 정도만 담그면 돼요. 너무 오래 하면 피부가 자극받을 수 있으니까 짧게만 하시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10초부터 시작하세요. 익숙해지면 30초까지 늘려도 돼요. 식초는 어떤 걸 쓰냐고요? 사과 식초가 가장 좋아요. 현미 식초도 괜찮고요. 집에 있는 일반 식초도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양조 식초를 쓰시고 합성 식초는 피하세요. 천연 발효 식초가 피부에 더 좋아요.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주 1회만 하시면 됩니다.
따가우면 즉시 물로 헹구세요. 식초는 산성이 강하니까 피부 상태에 따라 반응이 다를 수 있어요. 처음엔 조금씩 시도해보고 괜찮으면 횟수를 늘려가시면 돼요. 피부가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식초 세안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효과는 어땠나요? 처음 들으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한 번만 해보시면 피부가 얼마나 매끄러워지는지 바로 느끼실 거예요. 세안 후 피부를 만져보세요. 정말 보들보들해진 걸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세 단계만 바꿔도 피부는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꿀로 보습하고 코코넛 오일로 깨끗하게 정리하고 식초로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세안법을 오래 유지하려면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도 알아야겠죠. 아무리 좋은 방법을 써도 잘못된 습관이 하나라도 남아있으면 피부는 다시 망가져요. 이제 피부를 망치는 세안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뜨거운 물 세안이에요. 혹시 뜨거운 물로 씻으면 모공이 열려서 더 깨끗해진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건 오해예요. 뜨거운 물은 피지막을 녹여서 피부 장벽을 약하게 만들어요. 피지막은 피부를 보호하는 천연 보호막인데 그걸 매일 녹여버리면 피부가 스스로 방어할 수 없게 돼요. 피지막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외부 자극이 바로 피부 안쪽으로 침투해요. 미세먼지, 세균, 자외선 같은 것들이 피부를 직접 공격하는 거죠. 그래서 트러블도 생기고 피부도 민감해지고 주름도 빨리 생겨요. 뜨거운 물로 씻는 것만 멈춰도 피부가 확실히 달라져요. 미지근한 물을 기준으로 하세요. 온수기는 36도 이하로 맞추시고요. 손을 담갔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면 이미 너무 뜨거운 거예요. 차가운 것도 아니고 뜨거운 것도 아닌 딱 미지근한 정도가 좋아요. 체온과 비슷한 온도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특히 겨울에 조심하셔야 해요. 추우니까 자꾸 뜨거운 물로 씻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어요. 겨울에 더 당기고 거칠어지는 이유가 바로 뜨거운 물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세안할 때 물 온도 한번 확인해 보셨나요? 아마 대부분 너무 뜨거운 물로 씻고 계실 거예요. 당장 오늘부터 온도를 낮춰보세요. 일주일만 지나도 피부 당김이 확실히 줄어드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녁에 세안하고 나서 피부를 만져보세요. 당김이 훨씬 덜할 거예요. 두 번째는 세안제 과다 사용이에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정말 더러운가요? 사실 밤사이엔 땀과 피지만 조금 나올 뿐이에요. 굳이 세안제를 쓸 필요가 없어요. 세안제는 하루 한 번 저녁에만 써도 충분합니다.
밤사이 나온 피지는 사실 나쁜 게 아니에요. 그게 바로 천연 보습막이거든요. 그걸 아침마다 세안제로 다 씻어내면 피부는 또 피지를 만들어내야 해요. 그러면 피부가 계속 일하게 되는 거죠. 피부도 쉴 시간이 필요해요. 아침엔 물 세안만 해도 돼요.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구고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물기만 제거하면 끝이에요. 저녁엔 순한 세안제를 한 번만 사용하시고요. 그렇게만 해도 피부는 충분히 깨끗해져요. 오히려 더 깨끗해질 수 있어요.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니까 노폐물이 덜 쌓이거든요. 세안제를 고르실 때도 주의하세요. 거품이 풍성한 제품보다는 순한 약산성 제품을 선택하세요. 거품이 많다고 세정력이 좋은 건 아니에요. 오히려 거품이 많을수록 계면활성제가 많이 들어있어서 피부를 자극해요. 여러분은 하루 몇 번 세안제를 쓰시나요? 아침 저녁으로 2번 쓰신다면 오늘부터 한 번으로 줄여보세요. 피부가 얼마나 편안해지는지 바로 느끼실 거예요. 3일만 지나도 아침에 거울 보면 피부가 덜 붓고 더 매끄러워진 걸 느끼실 거예요. 세 번째는 과도한 각질 제거예요. 각질은 피부를 지키는 자연 보호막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각질을 나쁜 거라고 생각하고 매일 벗겨내려고 해요. 스크럽, 필링, 각질 제거제까지. 그러면 피부는 점점 얇아지고 민감해져요. 각질층이 얇아지면 피부는 외부 자극에 바로 반응해요. 작은 자극에도 빨개지고 따갑고 가려워요. 민감성 피부가 되는 거죠. 원래 민감성 피부가 아니었는데 각질 제거를 너무 자주 해서 민감해진 경우가 정말 많아요. 각질 제거는 주 1회 이하로만 하세요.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식초 세안으로 대체하시면 돼요. 식초는 각질을 자연스럽게 녹여주니까 따로 문지를 필요가 없어요. 부드럽게 각질을 정리할 수 있어요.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헹구는 습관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피부는 스스로 각질을 정리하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 정상적인 피부라면 28일 주기로 각질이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그 주기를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혹시 매일 각질 제거하고 계신가요? 그럼 당장 멈추세요. 피부가 회복할 시간을 주셔야 해요. 일주일만 쉬어도 피부가 확실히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피부가 두꺼워지고 튼튼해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네 번째는 문지르는 습관이에요. 세안할 때 손으로 얼굴을 세게 문지르시나요? 수건으로 닦을 때도 박박 문지르시나요? 그 마찰이 바로 주름과 색소 침착의 가장 큰 원인이에요. 피부는 정말 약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약해지죠. 그런데 매일 문지르면 피부가 손상되고 주름이 깊어지고 기미나 잡티가 생겨요. 눈가나 입가처럼 피부가 얇은 부분은 더 조심해야 해요.
그 부분을 세게 문지르면 주름이 확 늘어나요. 수건은 톡톡 두드리기만 하세요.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물기를 흡수하듯이 가볍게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마른 수건보다는 부드러운 타월을 사용하시면 더 좋아요. 요즘엔 극세사 타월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걸로 가볍게 물기만 흡수하듯이 두드려 주세요. 세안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씻으세요. 힘을 주지 마세요. 살살 쓸어주듯이만 해도 충분해요. 화장이 진하게 남아있다면 시간을 좀 더 주세요. 세게 문지르는 것보다 시간을 주는 게 훨씬 좋아요. 세수 후 얼굴을 닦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혹시 수건으로 문지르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톡톡 두드리는 방식으로 바꿔보세요. 한 달만 지나도 피부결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주름도 덜 생기고 피부도 매끄러워져요. 다섯 번째는 세안 후 방치하는 습관이에요. 세안하고 나서 얼마나 빨리 보습제를 바르시나요? 5분? 10분? 그새 피부는 이미 건조해져요. 세안 후 3분 안에 보습제를 바르셔야 해요. 세안하면 피부 표면의 수분이 빠르게 증발해요. 그 순간을 놓치면 아무리 좋은 보습제를 발라도 효과가 반감돼요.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보습제를 바르는 게 가장 좋아요. 피부가 아직 촉촉할 때 보습제를 바르면 수분을 가둬둘 수 있거든요. 세안하자마자 바로 보습제를 바르세요. 욕실에서 나오기 전에 바르는 게 가장 좋아요. 거울 앞에 보습제를 놔두시면 편해요. 세안하고 물기를 살짝 제거한 다음 바로 보습제를 펴 바르세요. 보습제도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마세요. 얇게 펴 바르고 손바닥으로 가볍게 눌러서 흡수시키면 돼요. 너무 많이 바르면 오히려 모공이 막혀요. 피부가 숨을 쉴 수 없게 되는 거죠. 적당량을 얇게 펴 바르는 게 가장 좋아요. 이제 잘못된 습관을 다 버렸다면 피부는 다시 부드럽고 촉촉한 숨결을 되찾게 됩니다. 세안만 바꿔도 피부는 이렇게 달라질 수 있어요. 화장품을 바꿀 필요도 없고 비싼 시술을 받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세안 습관만 바꾸면 돼요. 그 다음 단계는 몸속에서 피부를 도와주는 관리법이에요. 아무리 세안을 잘해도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피부도 좋아질 수 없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 이야기를 자세히 풀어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많이 씻는 게 깨끗함이라는 믿음, 뜨거운 물이 좋다는 상식, 거품이 많아야 세정이 된다는 오해. 이 세 가지가 피부를 늙게 만드는 주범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피부를 너무 열심히 관리했어요. 너무 많이 씻고, 너무 세게 문지르고, 너무 자주 각질을 제거했죠. 그런데 그게 오히려 피부를 망치고 있었던 거예요. 피부는 스스로 회복하는 힘이 있는데 우리가 그 시간을 주지 않았던 거죠. 반대로 미지근한 물, 짧은 세안, 천연 보습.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피부는 스스로 지켜질 수 있어요. 꿀로 보습하고 코코넛 오일로 깨끗하게 정리하고 식초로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이게 피부를 살리는 가장 단순하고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피부는 점점 얇아지고 주름은 깊어지고 색소 침착은 심해져요. 화장은 들뜨고 피부는 거칠어지고 거울을 볼 때마다 나이가 더 들어 보이죠. 보습제를 아무리 발라도 당김은 사라지지 않고 화장품을 바꿔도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는 다시 탄력을 되찾고 주름은 옅어지고 피부결은 매끄러워져요. 화장은 자연스럽게 잘 먹고 오후가 되어도 얼굴이 건조하지 않아요. 거울을 볼 때마다 밝아진 얼굴을 보게 되고 사진 찍는 게 즐거워져요. 이 모든 게 세안 습관 하나만 바꿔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화장품을 바꿀 필요도 없고 비싼 시술을 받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오늘부터 세안 방식만 바꾸면 돼요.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꿀 세안, 저녁에 코코넛 오일, 주말엔 식초 세안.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만 골라서 해보세요. 피부가 편안해지는 걸 바로 느끼실 겁니다. 일주일만 해보세요. 일주일 후면 거울 앞에서 미소 짓게 되실 거예요. 세안 후 당김이 사라지고 화장이 잘 먹고 피부가 부드러워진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계속하게 돼요. 습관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피부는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아요. 최소 2주에서 한 달 정도는 꾸준히 해보셔야 해요. 처음엔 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 피부는 천천히 회복돼요. 매일 거울을 보면서 작은 변화를 느껴보세요. 오늘은 당김이 조금 덜한 것 같고, 내일은 화장이 조금 더 잘 먹는 것 같고, 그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한 달 후엔 완전히 다른 피부를 갖게 되실 거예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 주시고요. 어떤 세안 습관 때문에 고민이셨는지, 오늘 영상을 보고 어떤 방법을 시도해 보실 건지 궁금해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세안법으로 시작해 보시겠어요? 꿀 세안인가요? 코코넛 오일인가요? 아니면 식초 세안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피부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정직하게 반응해요. 오늘부터 피부를 덜 씻고 더 보호하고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주세요. 그럼 피부는 여러분께 아름다운 변화로 보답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보내세요.